어, 많은 분들이 협착증은 허리에만 생긴다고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협착증은 허리뿐만이 아니고 에도 생기는 질환입니다. 안녕하세요. 척보면 척추를 아는 척척박사 닥터 해리슨 김현성입니다. 제가 이십 년 동안 환자분들을 만나면서 협착증에 대해서 오해하고 있는 세 가지 진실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가 어, 협착증은 비수술적인 치료로도 어, 치료가 될 수 있다입니다. 이렇게 많이 알고 계시는데 사실은 아닙니다. 많은 분들이 척추관 협착증으로 진단을 받고 나서 치료를 많이 받죠. 물론 수술을 받는 분도 계시지만 대부분은 초기에 비수술적인 치료, 뭐 약물 치료라든지 물리치료 또는 도수치료, 심지어는 뭐 신경치료나 시술 같은 걸 많이 하시죠. 그러면서 자기의 증상이 다 없어지거나 굉장히 감소가 많이 돼요. 그러면 환자분들이 본인의 질환이 다 치료된 걸로 오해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실은 척추관 협착증이 비수술적인 치료로 증상이 경감되는 거지 척추관 협착증 자체가 치료되는 게 아니에요. 이걸 이해하는 게 왜 중요하냐면, 척추관 협착증은 물론 뭐 일시적으로 감소하거나 영상학적으로 감소하는 경우도 있긴 있지만 대부분은 진행을 하게 됩니다. 그러게 되면 나중에는 신경이 손상되는 경우까지 가는 경우들이 종종 있어요. 환자분들이 척추관 협착증을 치료받고 나서 증상이 충분히 완화가 됐으니까 척추관 협착증이 치료가 됐다고 오해를 하면서 다시 증상이 진행되는 과정들을 놓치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렇게 되면 나중에 수술을 해도 남게 된 증상들이 많을 뿐더러 심지어는 어떤 경우에는 신경이 손상돼서 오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이걸 이해하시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정리하자면 척추관 협착증에 대한 비수술적인 치료는 지금 현재 가지고 있는 증상을 완화시켜주고 어, 경감시켜주지만 실제적인 척추관 협착증의 구조적인 변화를 호전시키는 건 아니기 때문에 척추관 협착증에 대한 어, 충분한 관심이 필요합니다. 두 번째가 척추관 협착증은 허리에만 있는 병으로 알고 있는데 이것도 잘못된 사실입니다. 실제로 척추관 협착증은 허리뿐만이 아니고 목, 등, 경추, 흉추까지도 많이 생기는 질환이고, 예전에는 영상학적 발전이 좀 더뎠기 때문에 흉추나 경추에 생기는 척추관 협착증을 놓치는 경우들도 많았고, 주로 요추에, 허리에 생기는 척추관 협착증을 진단하는 경우들이 많았는데, 이게 또 왜 중요하냐면 척추관 협착증은 결국 신경을 압박하는 질환이기 때문에 협착증이 중추신경을 압박하는지 또는 말초신경을 압박하는지는 또 굉장히 중요한 사항입니다. 척추관 협착증이 요추에 생기는 경우는 되게 심각한 합병증이 오는 경우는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물론 마미총 증후군이나 중증도의 협착증이 오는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은 그 전 단계이기 때문에 척추관 협착증이 요추에 있더라도 크게 심각하게 생각하지는 않아도 되지만, 흉추나 경추는 달라요. 흉추나 경추는 중추신경을 압박하고 있는 협착증이기 때문에 협착증의 경과를 놓치게 되는 경우는 하지마비로 가는 경우들이 종종 있습니다. 물론 지금은 엠알아이의 발전이 훨씬 좋아졌기 때문에 흉추나 경추의 협착증을 놓치는 경우들은 거의 없어요. 근데 예전에는 흉추, 경추의 협착증을 놓쳐서 마비돼서 오는 경우들이 종종 있었고, 그것 때문에 수술하고 나서도 평생 마비로 살아야 되는 환자분들이 예전에는 굉장히 많이 있었습니다. 정리하자면 척추관 협착증은 요추, 흉추, 경추, 즉 허리, 등, 목까지 생기는 질환이고, 특히 경추나 흉추에 생기는 경우에는 좀 더 뭐 관심을 가지고 봐야 되는 질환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가 척추관 협착증, 협착증 질환을 버틸 때까지 버티다가 수술해야 된다고 알고 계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이건 아주 옛날 개념이에요. 예전에 수술이 발전되기 전에 그때는 수술 자체로 생기는 합병증들도 많고 수술 자체가 좋은 결과들도 많이 냈지만 그러지 못한 경우들도 많았기 때문에 버틸 때까지 버티다가 안 되면은 수술하라는 그런 이야기를 많이 했었어요. 하지만 지금은 달라요. 지금은 척추 수술이 내시경을 통해서 굉장히 많이, 많은 발전을 했잖아요. 예전에 비해서 훨씬 좋은 결과를 낼 뿐더러 척추관 협착증이 진행되기 전에 이런 내시경을 통해서 수술을 받고 치료를 받게 되면 일상생활로 돌아갈 수 있는 기회가 훨씬 더 많기 때문에 예전처럼 최대한 버틸 때까지 버틸 때가 아니고 증상이 아주 심하기 전에 수술하는 게 최근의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근데 그 협착증이 생기면 무조건 수술하고 누워만 있어야 되나요?
음, 아, 그건 아니에요. 척추관 협착증은 예전에는 수술하고 나서 회복을 위해서 충분히 안정을 취하고 오래 누워 있어야지 회복이 잘 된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수술하고 나서 불안정증이나 그런 문제들이 많이 생기기 때문에 충분한 안정을 취하는 게 굉장히 중요했었어요. 하지만 지금은 척추 내시경 수술을 통해서 훨씬 더 구조물들을 보존하기 때문에 수술을 받더라도 수술 후에 일상생활로 돌아갈 수 있는 게 훨씬 더 수월해졌다는 겁니다. 예전처럼 뭐 수술 한 번 하면 끝나는 게 아니고 계속 관리해서 내가 건강한 허리를 가지고 건강한 일상생활을 할 수 있도록 하게 하는 그런 질환의 개념으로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척추관 협착증 수술을 받으셨다고 하면 첫 번째로 그 이후로도 병원을 꾸준히 다니면서 본인의 상태가 어느 정도인지 꾸준한 관리가 필요하고, 두 번째로는 협착증이 다시 재발되지 않게, 척추 질환들이 재발되지 않게 항상 좋은 자세를 유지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충분한 운동을 같이 곁들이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척추관 협착증이 생겼다고 하면 대부분 다른 퇴행성 질환들이 같이 동반되거나 진행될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꾸준히 병원을 방문해서 본인의 척추 상태를 관리를 하고 진료를 보는 게 세 번째 중요한 포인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말씀드렸던 꾸준한 운동과 허리에 무리가 가지 않는 자세를 유지하는 것에 대해서는 제가 이전에 영상을 찍어 놓은 것이 있으니까 여기 보시면 참조하시길 바랍니다. 이게 결국에 본인 신경이 죽고 통증이 생기는 문제들이잖아요. 그래서 통증이 생기는 문제, 염증 관리를 잘 해야 되는 거가 중요해요. 염증 관리는 실은 진통소염제를 드시면 돼요. 진통소염제가 너무 이제 그동안에 위장장애나 그런 것들이 많이 생겼기 때문에 지금은 너무 기피하는 환자분들이 많잖아요. 근데 그게 진통제만 효과만 있는 걸로 생각을 해서 약을 안 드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근데 그건 본인 척추 건강을 관리하는 데 굉장히 악영향을 미치게 되거든요. 그래서 척추관 협착증이 있는 분들이 꼭 수술을 하지 않고 좀 더 delay를 시키고 싶다, 좀 그 연기를 시키고 싶다고 하더라도 두 가지는 꼭 지키셔야 되는 거예요. 바른 자세를 갖는 것, 그리고 두 번째로는 진통소염제라 그러죠. 척추 건강을 회복할 수 있는 약이나 회복제들을 적극적으로 복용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척추관 협착증은 예전에는 치료의 질환이었다고 보면은 지금은 개선을 통해서 정상생활을 복귀할 수 있는 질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척추관 협착증의 경우에 한 번 수술하고 끝내는 치료처럼 보이지만 지금은 조기에 진단하고 적극적인 치료, 적극적인 운동을 통해서 정상적인 생활로 돌아갈 수 있는 기회가 예전에 비해서 훨씬 더 많아졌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척추관 협착증에 대해서 꼭 알아야 될 세 가지 진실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다음에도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척보면 척추를 아는 척척박사 닥터 해리슨 김현성입니다.